나는 이미 완벽해. 나는 이미 완벽해.
어서 와라. 안타리우스의 품으로.
무엄한가?
받아들일지어다.
무엄한가?
인도하소서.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너의 죄를
후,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회개하라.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짊어지겠다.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너의 죄를
사하노라.
인도하소서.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너의 기도는 닿지 않았다.
즐기겠다.
무엄한가?
인도하소서.
집행하겠다. 무엄한가?
인도하소서.
너희 죄를 사하노라. 집행하겠다. 회개하라. 회개하라.
인도하소서.
집행하겠다. 너희 죄를
나이스.
내가 여기 강림했노라.
모든 영광은 그분으로부터.